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은 The Power of Guidance by Dan Gauthreau의 책의 내용을 함께 나눌까 합니다. 책의 저자 댄 가트로는 오하이오에서 육 학년 교사였으며 북부 미네소타에 있는 저소득층을 위한 유치원 교사였습니다. 댄은 수년 동안 아동 발달 훈련 프로그램 책임자이자 유아 교수로 일했습니다. 책 The Power of Guidance는 어른과 교사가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치고 도울 수 있는지 구체적인 기술의 방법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적으로 인내와 이해가 어떻게 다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라이언은 다섯 살입니다. 라이언은 인형을 가지고 놀고 있다가 잠시 인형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때 리키가 와서 라이언의 인형을 가져갑니다. 곧 라이언은 리키의 배를 때려서 인형을 돌려받았습니다. 리키는 바닥에 엎드려 웁니다. 만일 이 장면을 목격한다면 라이언의 공격적인 행동이 여러분의 인내심을 시험하는지요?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종종 부모님들은 이런 말씀을 하시곤 합니다. 나는 인내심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을 돌보는 데는 영 소질이 없어. 선생님은 어디서 그런 인내심이 나오세요? 책의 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되묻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을 돌보는 데 있어서 남보다 특별한 인내심이 필요할까요? 여러분은 남보다 인내심이 강하다는 자부심이 있으십니까? 인내라는 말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극한 괴로움이나 시련을 참고 견디다 라고 나옵니다. 다시 말해 인내는 좋지 않은 상황에서 원하지는 않지만 할 수 없이 참는 것입니다. 부모님들이나 교사가 아이들을 지도하고 대하는 일이 극한 괴로움이나 시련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동의 성장 발달을 충분히 이해하는 교사는 할 수 없이 인내로 아동을 대할 필요가 없습니다. 교사는 상황을 아동의 발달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아동이 익숙하지 않은 상황을 만났을 때 아동이 미숙한 경험으로 이를 대하고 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동에게 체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동의 행동을 이해하고 지도하기 위해 접근할 것입니다. 이것을 긍정적인 학습이라고 부릅니다. 앞서 언급한 라이언은 나쁜 아이가 아닙니다. 라이언은 대인관계에서 연습이 필요한 아이입니다. 교사는 아이의 공격성을 받아들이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대인관계를 가르칠 것인가를 찾아봅니다. 교사는 이렇게 라이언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친구를 때리거나 아프게 해서는 안 돼요. 다음번에는 리키에게 말로 하세요. 나는 내 인형을 함부로 가져가면 기분이 안 좋아. 그러니 내 인형을 돌려줘. 그러면 리키가 알 거예요. 유치원에서 아이들이 글자를 배울 때 어떤 교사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공부 시간에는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으세요. 이것은 아이들에게 인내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이들과 선생님 사이에 긴장감을 조성합니다. 여섯 살 된 아이들은 종종 연필을 입에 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이언, 이게 마지막 경고야. 당장 입에서 연필을 내려놔. 아마 아이들은 라이언을 주목할 것이고 그로 인해 라이언은 수치심과 모멸감을 느낄 것입니다. 아동을 이해하는 교사는 이렇게 말로 할 수 있습니다. 연필은 글씨를 쓸 때 사용해요. 입에 물 것이 필요하다면 다른 것을 찾아보아요. 아동마다 성장 발달 단계가 다르다는 것을 알고 평소 라이언을 관찰한 교사는 입으로 씹을 수 있는 대체의 것을 아동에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인내로 아동을 대하는 교사는 정해진 시간에 아이들이 일을 끝내지 못하면 아동의 행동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반면 아동을 이해하는 교사는 다섯 살에서 여섯 살 아이들이 시간에 대해 효율적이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교사는 아이들의 성장 과정을 관찰하며 아이들의 목소리를 주의 깊게 듣고 아이들에게 설명하는 과정 자체의 시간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책 저자가 말하는 가이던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이던스는 어른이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의도적으로 행하고 말하는 것으로 아이의 행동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면 guidance, 지도와 Discipline, 징계가 어떻게 다른가요? Discipline, 징계는 실수를 저지른 아이들을 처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동의 발달 단계를 무시하고 아이들이 교사의 기대대로 못할 때 처벌을 합니다.
guidance, 지도는 아이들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도록 기회를 줍니다. 아이들이 실수를 통해 배울 수 있도록 교사가 돕습니다. guidance, 지도는 부모님이 자녀 훈육 스타일에 따라, 아동의 발달 단계에 따라, 교사의 철학에 따라, 아이들의 기질에 따라 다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럼 guidance, 지도를 하는 목적은 무엇이 있나요? 첫째, 스스로 자신의 행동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다른 아이들과 잘 어울리도록 가르칩니다. 셋째, 긍정적 자아를 형성하여 사회에 접근합니다. 넷째, 다른 사람이 보기에 모범이 되는 행동을 합니다. 다섯째, 행동에 따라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생활 속에서 어떻게 guidance, 지도해야 할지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계 설정은 아동으로 하여금 어떤 행동이 적절한지를 알려줍니다. 한계 설정은 지속적으로 시행되어야 하며 아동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어야 합니다. 가르침의 방법이 명확하게 명시되어야 합니다. 모래는 낮은 곳에 두어야 사람들 눈에 들어가지 않아요. 우리는 의자에 앉아요. 의자 위에 서지 않아요. 만일 의자에 서면 의자에서 떨어질 수 있어요. 나이가 어린 아동일수록 한계 설정은 간단해야 합니다. 또 하지 말아야 할 일보다는 해야 할 일을 말해야 합니다. 안에서는 걸으세요. 안에서 하는 말로 말하세요. 의자는 앉는 거예요. 아래에만 있어요. 가위는 종이를 자르는 거예요. 장난감을 제자리에 놓을 시간이에요. 책장은 천천히 넘기세요. 긍정적인 진술은 적절한 행동을 강화하고 아동이 모방할 수 있는 의사소통을 제공하므로 아동의 거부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항상 또는 결코로 시작하는 메시지는 아동의 자아 개념을 손상시킬 수 있으며 아동에게 공격적이고 비판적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또 아동으로 하여금 죄책감과 수치심을 느끼게 하여 자존감이 떨어지게 합니다. 내가 만일 친구의 크레용을 가져오면 그 친구는 슬퍼할 거야.
아동이 책임감으로 해야 할 일은 아동에게 물어보지 마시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말하십시오. 청소할 시간이야. 아동에게 선택을 주십시오. 자켓을 먼저 입겠니? 아니면 신발을 먼저 신을까? 시간을 알려주어 아동의 행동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컴퓨터를 사용할 내 차례가 될 때까지 오 분 남았어. 칭찬을 해줄 때는 아동의 행동과 말에 근거해서 합니다. 토마스와 같이 자전거를 타는 것은 정말 친절한 일을 한 거야. 내 그림이 정말 자랑스럽겠다. 방 청소를 하면 나중에 물건 찾기가 쉬워진단다. 아동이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어른에게 다가갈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잘 모르겠거든 와서 물어보렴. 아동에게 일이 있었던 사건을 기억나게 합니다. 생각나니 어제 교실에서 뛰었을 때 어떤 일이 있었지? 훈육에 앞서 아이가 느끼는 감정을 언급합니다. 너 화가 많이 났구나. 하지만 내가 친구를 때리게 할 수는 없다. 다음은 아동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도록 돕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문제를 언급합니다. 문제는 너희 둘 다 자전거를 타고 싶어 하는구나. 두 번째로 아이에게 질문을 합니다. 케니에게 물어봤니? 세 번째로 아동에게 제안을 해봅니다. 케니에게 가서 자전거를 다 타면 그 다음에 내가 타고 싶다고 말해보렴. 네 번째로 아동이 선택할 수 있게 합니다. 조용히 서클 타임에 함께 할래? 아니면 책상에 가서 퍼즐을 맞출래? 내 차례를 기다릴 수 있니? 아니면 다른 것을 찾아볼래? 다섯 번째로 행동에 따라올 결과를 알려줍니다. 만일 내가 사물함에 내 가방을 놓지 않으면 집에 갈 때쯤에는 가방 찾기가 어려울 거야. 모래 상자에서의 규칙을 기억하지 못하면 다른 놀이를 찾아봐야 한다. 여섯 번째로 물건 사용에 대한 한계 설정을 알려줍니다. 내가 피아노를 치는 것에 대한 규칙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은 피아노를 닫을 수밖에 없구나.
만일 아동이 완전히 자신의 통제력을 잃은 경우 어른은 다른 아이들을 안전한 장소로 옮기게 하고 모든 의자, 책상 등 가구를 아동으로부터 멀리 배치합니다. 그리고 아동 스스로 진정할 수 있게끔 아이에게 공간을 주어야 합니다. 아이가 진정되면 대화를 나누도록 하십시오. 아동에게 사과를 강요하지 마십시오. 강요된 사과는 무의미하며 사과는 오직 내면에서 나와야 합니다. 만일 아동이 사과하는 것을 꺼린다면 대신 다친 아이를 위해 얼음주머니를 받아오도록 하고 만일 누군가가 울고 있다면 눈물을 닦아줄 티슈를 받아오도록 하십시오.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는 어른으로부터의 관심과 사랑, 신체적, 정신적 안정감이 중요합니다. 어른이 아동의 성격보다 행동에 집중할 때 아동의 정직함과 학습에 대한 긍정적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동을 이해하는 교사는 관찰자의 입장에 있습니다. 그들은 아동에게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기회를 주고 아동이 자신의 행동을 돌아볼 수 있도록 안내자의 입장에서 다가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사는 인내를 하지 않아도 아동을 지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